잘 들어. 사람들 관심이 내란 재판에 쏠려있는 사이 법사위에서는 나경원과 추미애가 크게 한판 붙었어.
이런 대통령, 역대 대통령, 이런 대통령 있었냐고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베네수엘라가 아니라 요새 제메주엘라가 유행어랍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범죄자라고 단정을 하면 되겠습니까? 의원의 발이, 발, 아무리 의원이 발언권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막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나경원 의원 본인은 어떻습니까? 나경원 의원 본인이 바로 범죄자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이 피고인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걸핏하면 독재 독재 하루 종일 독재라고 하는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독재, 김건희 독재에 대해서는 왜 함구하고 꿀을 빨았습니까?
자, 정리하면 바로 재판에서 살아 돌아온 나경원은 이때다 싶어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했지. 유죄가 선고되었어도 법원이 저항한 거에 대한 명분을 인정해줬다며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나경원을 엄벌해야 한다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